여기는 이제 제가 앞으로 한 달 정도 머물면서 사용하게 될 공유 오피스 공간입니다. 여기는 아부다비 허브 세븐원이라는 곳이고 퇴근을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깜빡깜빡 하면은 주황불로 좀 빠르게 바뀝니다. 진짜 특이한 문화입니다, 진짜.
colloccolloc. 아, 맞다. 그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만 해주세요. 진짜 제발. 여기는 주차장 가는 길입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 문이 이렇게 열려요. 오, 뭐지? 무슨 작업을 하나 봐요? 일단 제가 특이한 걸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입구가 진짜 많거든요. 그 중에서 하나의 입구인데 이제 들어가는 구멍이 네 개가 있습니다. 나가는 길 두 개, 들어가는 길 두 개. 하나는 일 층으로 가는 입구고요. 하나는 이 층으로 가는 입구입니다. 이 그냥 올라가는 길에서 빠지게 만들면 되는데 굳이 입구를 두 개 만들어 놨단 말이죠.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지금 입구가 네 개나 있어요. 그래서 여기 진짜 한 번 잘못 들어오면은 뺑뺑뺑 돌아가지고 나간 다음에 건물 한 바퀴 돌고 다시 들어와야 됩니다. 진짜 첫날에 아, 이 입구 찾으려고 진짜 두 시간을 뺑뺑 돌았습니다. 진짜로. 이 차량들을 보면 거의 처음 보는 차량들이 진짜 많아요. 처음 보는 이 브랜드는 많이 봤어도 처음 보는 모델들을 정말 많이 봅니다, 여기서. 그리고 신기한 거 하나는 와이퍼를 올려놓으면 알아서 청소를 해줘요. 이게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제가 탈 차량은 이 포드 익스플로러입니다. 여기는 아부다비의 공항입니다. 차량 렌트 보험을 새로 이제 들어야 돼서 다시 오랜만에 공항을 찾았습니다. 사실 오만이라는 나라를 가게 되어서 이제 추가적인 보험을 드리려고 해요. 가는 길이 좀 험난할 것 같아서. 그래서 일단 혼자 공항에 오게 되어서 좀 여유 있는 마음으로 카메라를 켰습니다. 한 일주일, 거의 이 주가 다 돼가는데 한 막상 한 이 주 정도 살고 이제 첫날 도착한 공항에 비해서는 굉장히 좀 익숙한 그런 느낌을 받고 있어요. 처음에 진짜 정신이 너무 없었는데 여긴 어디고 나는 누구인가 같은 느낌이었는데 어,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진짜 아무것도 모른 채로 여기 앞에 보이는 스타벅스에 갔던 기억이 새록새록 나네요. 사실 오만 여행이 대표님이 제안하신 여행이긴 한데 그 잠깐 찾아보니까 그 오만을 차 타고 이동할 때 그 국경을 넘고 뭔가 여권 검사도 하고 가는 길 자체가 진짜 자연의 신비 그 자체더라고요. 그래서 좀 기대가 됩니다, 사실. 확실히 저녁 시간이 좀 돼야 사람들이 많고 여기는 활기가 넘치는 걸 딱 느낄 수가 있더라고요. 아, 맞다. 그, 아, 렌트카 계약서를 가지고 왔었어야 되는데 깜빡해가지고 일단 돌아갔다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건물도 깨끗하고, 어, 진짜 공항이나 이런 데가 진짜 깨끗해요. 진짜 한 이 주 살아보니까 정말 깨끗한 것 같아요. 뭐 길바닥 쓰레기도 진짜 안 보이고 정말 괜찮습니다. 여기 약간 뭐랄까 대만에서도 그런 비슷한 느낌을 받았는데 특히 아부다비는 정말 깨끗한 것 같아요. 일단 사람들이 밖에 너무 더우니까 밖에를 안 돌아다녀서 그런지 일단은 좀 깨끗해요, 전체적으로. 그리고 뭔가 다 최신식입니다. 이 앞에 보이는 이 꽃 자판기, 우리나라도 있죠. 이런 거 보면은 조금 어느 정도 비슷한 문화를 느낄 수도 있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아까 일 층, 일 층 이렇게. 여기는, 어, 이 주차 자리에 번호가 꼭 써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되면 안 될 것 같은 느낌? 근데 그냥 진짜 어딜 가든 다 주차 번호가 써져 있을 뿐이지, 어, 뭐 저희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지정차 번호 같이 사용이 되는데 여기는 무조건 번호가 쓰여져 있습니다. 이 번호가 직접 사용이 되어진 거는 아직 없었고, 그리고 뭔가 턱이 굉장히 낮은 느낌이 들어요. 방지턱 같은 게. 근데 되게 많습니다.
이런 그 밑에 턱 같은 것들이 일단 차량이 쉽게 넘을 수 있을 정도로 낮아요. 오케이. 이게 이거는 뭘까? 음, Vehicle information. 오케이. 일단 이것도 가져가야 되겠는데? 오케이. 일단 이렇게 챙겨서 다시 렌트카 업체로 가겠습니다. 이런 턱, 이제 이런 방지턱 있잖아요. 이게 진짜 너무 많아요, 여기. 그리고 아, 엄청 덜컹거립니다. 그 차량 바퀴를 전혀 배려하지 않은 방지턱? 그냥 기분 나쁘게 덜컹하는, 부드럽게 넘어가는 방지턱은 단 한 개도 없었어요. 하, 데자뷰인가? 일단 멍청하면 고생을 합니다. 이렇게. 사실 공항이라는 곳이 항상 정신 없을 때만 마주하게 되는 장소인 것 같아요. 새로운 곳에 처음 도착했을 때 마주하는 새로운 공기와 분위기, 그리고 이곳을 떠날 때, 그래, 그러다 보니 막상 여유 있게 공항을 마주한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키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공항 모험은 여기까지 끝.